G스쿨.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초등특수 초수 합격생 서진 교수님 수강생입니다. 그럼 제가 지금까지 공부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저는 1차 컷 플러스 12점으로 75점을 받았고 2차는 90.83으로 최종으로 컷 플러스 11.46이라는 점수를 받았습니다. 먼저 막막했던 임용고시를 초수에 무사히 잘 끝낼 수 있게 도와주신 조이쌤과 서진 교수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졸업을 한 후 바로 임용고시를 시작하여 학업과 교생을 모두 끝낸 후에 시험에 올인하였습니다. 처음 준비할 때 합격생들의 수기를 통해 정보를 많이 얻었던 만큼 지금 준비하시는 선생님들께 도움이 되고자 수기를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강의는 특학은 서진 교수님 거를 들었고 초과정은 백구팀 강의를 들었습니다. 교수님 강의를 듣기로 한 이유는 주변 합격생들의 많은 추천으로 듣게 되었고 여기 나와 있듯이 인강을 밀리지 않고 잘 들을 자신도 없으며 현장 분위기를 매주 느끼고자 직강을 들었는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직강을 추천드립니다. 직강생 혜택이 많기 때문에 직강을 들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다음은 제 성향과 공부 스타일입니다. 저는 학부 때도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는 학생이었어서 제 공부 방식에 대해 잘 몰랐는데 3월에 조이쌤이 끈기 관리반이라는 것을 하셨고 그 끈기 관리반을 통해 조이쌤과 상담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상담을 통해서 제 공부 스타일과 저에게 맞는 공부 방법 및 방향을 잡을 수 있었기 때문에 직강생분들은 꼭 신청해서 상담받고 관리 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 먼저 저는 개방된 장소에서 공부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때문에 집보다는 카페나 스터디 카페에서 다른 사람의 시선을 느끼고 다른 사람들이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 동기부여를 얻는 편이었고요. 그다음 이게 제가 가장 다른 합격생분들과 좀 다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오전 시간보다는 저녁 새벽 시간에 공부가 더 잘 되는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시작할 때부터 시험 전날까지 아침 시간을 전혀 활용하지 못하였고 활용하려고 노력을 해봤으나 안 되었기 때문에 아침 시간에 공부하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이 포기한 시간에 대한 불안감이 너무 컸지만 이것이 원동력이 되어서 남은 시간 온전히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공부 계획이 없었습니다. 당일이나 일주일의 대략적인 계획은 세워뒀지만 월별이나 연간 장기 계획은 세우지 못하였습니다. 계획을 세우고 지키지 못하였을 때 스트레스가 더 컸기 때문인 이었습니다. 또한 저는 불안도가 매우 높은 편이었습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좀 채찍질하는 편이었고 내가 잘하고 있는지 공부 방법이 맞는지에 대한 불안도가 굉장히 높았는데 조이쌤을 직강에서 만나서 가볍게 상담도 하고 얘기도 하면서 멘탈 관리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직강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월별 공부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1월부터 2월에는 서진 기본이론반을 수강하였는데요. 직강 후 3일 동안에 가로 도식화를 주시는데 그 도식화에 나누어 정리를 하였습니다. 직강생 스터디를 구성을 해주시는데 그 스터디를 통해 강제성을 부여하였고 큰 욕심을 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앉아서 강의 듣는 것에 익숙해지기라 복습 정도로만 공부를 하였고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이해에 초점을 두는 방식으로 공부를 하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 초과정은 매일 몇 개씩 정하여 밀리지 않고 듣기, 또한 강의 인증 스터디를 통해 강제성을 부여하여 이 두 개만 지키고 강의만 열심히 들었던 것 같고, 다음 법총론은 제가 바로 1월부터 시작을 해서 스터디를 통해 요일마다 영역 정하여 문제를 내고 푸는 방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월요일에 법 1조에서 7조 총론 1장 이렇게 정해놓고 읽은 다음에 밴드에 문제 올리고 다른 밴드 스터디원들이 낸 거 풀어보기 이렇게 시작을 하였고요. 읽는 것부터 시작해서 암기펜으로 중요한 단어를 가리고 그냥 읽어보기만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점자, 지문자 스터디도 같이 병행했는데요. 점자 규정까지 넣어서 하루에 4개를 만들고 풀어보는 식으로 스터디도 진행하였습니다. 1월에서 2월은 다 처음 보는 것이기 때문에 용어도 익숙하지 않고 봐도 봐도 모르겠는 게 맞습니다. 저도 이 시기가 제일 막막하고 체력적으로는 가장 힘들었습니다. 이 어려운 것들이 당장 어떻게 해결되면 좋겠지만 안 되는 게 정상이니 욕심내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강의 듣기와 복습만 잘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공부를 끝내고 가벼운 저녁 약속은 나갔고 일주일에 한 번은 쉬어줬습니다. 다음 3월에서 6월입니다. 이 시기에는 기출 분석 및 강론 심화 강의를 수강하였습니다. 꼭 직강 전에 문제를 미리 풀어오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전 시간 기출을 확장해서 강의 후에 스터디원들과 초특 문제나 중요한 것 같은 문제를 골라서 기출 확장을 진행하였습니다. 사진이 잘 보이실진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교수님이 확장을 해주시면 그 확장한 거를 밑에 다 적은 후에 집에 가서 이걸 확장을 해보고 다른 문제도 그런 식으로 확장을 하면서 팩학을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초과정은 역시나 밀리지 않고 강의 듣기와 자료는 너무 많아서 저는 아이패드로 봤고요. 강의를 들은 후 머리에 남는 게 없는 것 같아서 이때부터 간단하게 정리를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초과정 역량은 저는 샤워할 때 앞에 초과정 역량을 코팅해서 표로 만든 다음에 붙여놓고 이때부터 간단하게 가볍게 암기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법총론은 똑같이 하되 암기펜으로 더 많은 부분을 표시해서 가리고 중요 단어를 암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강의 시간에 교수님이 확장해 볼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개념들을 전부 적고 혼자 공부할 때 적어보았습니다. 앞에 반복해서 나왔던 개념이어도 똑같이 외우면서 써보는 일을 반복했습니다. 이 시기에는 반복해서 출제되는 개념과 중요한 부분을 파악할 수 있으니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반복되는 문제들을 계속 확장하면 저절로 외워지는 것들도 있으니까 꼼꼼하게 확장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단권화를 하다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것 같고 큰 의미를 느끼지 못해서 포기하고 기출 확장만 열심히 했습니다. 초과정은 정리하면서 개념이 한 번 더 이해되는 것들이 많았습니다. 정리만 해놓고 따로 복습은 하지 않았고요. 이 정리하는 시간과 강의 듣는 시간만 해도 초과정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성실히 강의 듣고 조금씩 정리해 놓는 것만 해도 잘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시기부터는 시험 끝날 때까지 일주일에 한 번 쉬었고 토요일은 보충 데이로 잡고 월요일에서 금요일 동안 못한 것들을 무조건 토요일에 다 끝내는 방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7월에서 8월입니다. 7월에서 8월은 제가 가장 열심히 공부한 시기이기도 한데요. 문제풀이반을 수강하였고 이 문제풀이반에서는 직강생 첨삭을 통해 답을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하였습니다. 이 시기에 공부 방법을 몰라서 무작정 쓰면서 공부하다가 서브노트를 만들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일주일에 하나 만드는 것을 목표로 진도에 맞춰서 서브노트를 제작하였고 어느 정도 개념을 아는 상태에서 서브를 만드니 더 암기가 잘 되었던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 칸으로 나누어서 A4 양면으로 만들고 가지고 다니기 쉽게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 스터디는 3에서 6월에 진행했던 스터디 그대로 하는데 방식을 오답노트를 만들고 다음 직강 후에 서로 문제 내는 방식으로 바꿔서 진행하였습니다.
초과정은 강의 종강 후에 전화 스터디를 시작하였는데 109팀 기출 문제집을 활용해서 하루에 3문제씩 기출 확장을 하고 전화로 서로 질문하는 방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기출 문제가 많기 때문에 문제는 초특, 초특과 일반 초등, 일반 초등 순으로 먼저 정리를 하였고 이 확장을 할 때 앞에 초과정에 미리 정리했던 그 파일을 활용하였습니다. 한글 파일에서 컨트롤 F를 하면 키워드 검색할 수 있는 게 나오는데 예를 들어 뭐 시민성이 키워드다. 그럼 시민성을 검색하고 그와 관련되는 개념 전부를 기출 문제집에 확장하고 질의응답하는 방식으로 초과정을 공부했고요. 이때부터 요일별로 과목을 정해서 역량, 내용 체계표, 모형 암기하였습니다. 그다음 8월부터는 초과정 각론을 보기 시작했는데요. 각론에서 중요한 개념을 암기를 같이 하였습니다. 사회 논쟁 문제 조건이나 수학에서는 학자들의 이론 같은 것을 같이 암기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법총론은 범위를 조정하여서 더 많은 부분을 보는 것으로 하였고 이때부터 기출을 섞어서 출제하였습니다. 8월 중반부터는 일상생활 영역을 추가해서 한 문제씩 더 출제를 하는 것으로 스터디를 진행했고 이 시기에 특강이 많이 나와서 특강도 꼼꼼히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UDL과 웹 접근성도 이 시기부터 암기를 시작하였습니다. 다음 논술입니다. 논술은 직강생들은 서진 교수님의 첨삭을 받기 때문에 이것을 꼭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꼭 추천드리고요. 논술 첨삭 후 7월부터 본격적으로 논술 연습을 시작하였습니다. 교직 논술 책으로 초특 논술부터 일주일에 두세 개를 작성을 하였고요. 쓰다 보면 유초 기출은 금방 다 돌리는데 책에 기출 변형 연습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활용하여 연습하였습니다. 논술은 나만의 틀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저는 서론에는 주요 개념의 중요성이나 정의를 언급하고 결론 부분에는 특수교사의 역할을 언급하는 것으로 틀을 만들었었는데 이 틀을 만들어 놓으면 시간도 단축할 수 있고 훨씬 더 깔끔해지기 때문에 많이 써보면서 자신의 틀을 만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 시기에 서브노트를 만들기 시작한 게 너무 늦었다고 생각을 하면서 많이 고민을 하고 불안했었는데 직강날에 조이쌤을 만나서 이런 고민을 같이 나누고 조이쌤이 괜찮다고 많이 조언해 주셔서 믿고 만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돌아보니 너무 잘한 선택이었고 서브만 만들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시기에 가장 많이 늘은 것 같습니다. 또한 오답노트는 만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 거창하게 쓰지 말고 내가 틀린 개념만 깔끔하고 간단하게 만드는 것을 추천합니다.
초과정 내체 모형 각론을 보면 강의는 끝났지만 새로운 벽에 부딪힌 기분이고 시험 전에 다 외워질 것 같지 않지만 일주일을 기준으로 영역을 나누어서 과목별로 차근차근 보다 보면 10월쯤엔 안 보고도 다 외워지니까 꾸준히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기 공부 루틴인데요. 저는 스터디 카페나 카페에 가서 앉자마자 법총론, 점자, 지문자 스터디를 하면서 시작을 하고 초과정 역량, 내체 모형, 각론 암기를 했는데 이 시기에 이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그 다음 일주일에 두세 개씩 논술을 썼고 특학 서브를 제작하였고 그 다음 특학 오답 노트도 같이 하는 것으로 하루의 공부를 끝냈습니다. 그 다음 모의고사 9월부터 11월까지는 모의고사 반을 수강하였는데요. 이 시기에는 진짜 모의고사처럼 연습하고 또 점수를 알 수 있고 등수도 알 수 있기 때문에 동기부여도 되고 내가 어느 정도인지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서브 7, 8월에 만들었던 서브를 바탕으로 암기를 시작하였는데요. 2주에 한 바퀴, 1주에 한 바퀴 이런 식으로 점점 줄여서 시험 전날에는 하루의 전 영역을 통틀어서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다음 특과정을 버릴까 하다가 중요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특과정 중요한 부분을 암기하기 시작했고요. 일상생활, 점자, 창체, 수어, 시각장애인 자립생활 이런 부분들의 역량과 영역들을 이 시기부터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DSM-5랑 AAIDD 이것을 암기를 시작하였습니다. 그 다음 기출 문제를 프린트해서 유초, 초등, 유아, 중등 순으로 전부 풀어 하루에 한두 개씩 전부 풀어보고 채점을 해봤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초과정은 강의가 종강하고 전화 스터디 시작하고 나서 하루에 3문제씩 했던 걸 하루에 5문제로 범위를 늘려서 돌렸고 9월 말에 종료가 되었습니다. 이후에는 제가 만들었던 초과정 서브와 암기표 이런 거를 바탕으로 복습을 계속 돌렸고요. 이때도 요일별로 과목 정해서 역량 내체 모형 암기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법총론은 범위를 이때도 또 조정을 하여서 더 중요한 부분을 많이 보게 하였고 일주일을 범위로 설정했었는데 이때부터는 5일, 3일, 이틀 이런 식으로 법 한 바퀴 할 수 있도록 범위를 조정하여 암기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논술은 오히려 이때부터는 일주일에 한두 개로 줄였는데요. 나만의 틀이 만들어지고 아는 개념이 많아지면서 논술에 쓰는 시간을 조금 줄였던 것 같습니다.
모의고사와 실제 성적이 100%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조금 비슷하긴 했는데 100% 일치하지는 않으니 등수에 연연하지 않고 꾸준히 꾸준히 공부하다 보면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부 루틴은 그 전과 비슷한데요. 여기에 일상생활이랑 이런 부분들을 추가했었는데 이게 시험에 나왔기 때문에 26년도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도 꼭 이 부분을 놓치지 않고 잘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공부를 아침에 한 적이 단 하루도 없습니다. 늦게 갈 때는 막 저녁 8시에도 나가서 새벽 4시까지 공부하고 이렇게 정해지지 않은 루틴으로 그냥 하고 싶을 때 나가서 공부를 하였는데 이런 제 공부 방식이 1년 내내 끊임없이 불안감을 가지게 만들었지만 결론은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아침에 공부하는 거 정말 중요하고 될 수 있다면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리지만 안 된다면 남은 시간에 효율적으로 집중해서 공부하는 방법도 괜찮으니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공부만 열심히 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하시기를 바랍니다.